아까 그 쪽방촌이나 고시원의 그 비주택 거주자라고 말씀하셨죠?
예, 예.
그러니까 엘에이치 입장에서는 그분들에 대해서는 실제 정책적 수단, 이게 없다는 말씀이시죠?
저희가 하진 않고요. 국토부가 다른 채널을 통해서 아마 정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토부에는 어떤 정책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 긴급 복지 구조 차원에서 어, 보건복지부라든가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필요한 지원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런 비주택 거주자들이 좀 더 어, 제대로 된 주거 여건에서 거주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그 주거 지원 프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매입 임대주택이라든가 전세 임대주택, 그다음에 영구 임대주택 같은 데 요건에 해당하는지를 확인해서 상담을 하고 입주를 지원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 실태 파악을 해서 좀 여러 군데 자료들을 요청하고 그랬는데, 서울시에, 일단 고시원만 하면은 서울시에는 한 육천 개의 고시원이 있다 그럽니다. 고시원은 고시생, 고시생이 없습니다. 다 그 어려운 주거 난민들인데, 이게 정부에서 이렇게 정책 대안이 없는 것 참 아쉬운데요. 이천십일 년 오 년, 육 년 전에 복지부에서 조사를 했는데, 한 전체적으로 고시원 포함해서 한 이십삼만 가구 이렇게 있다 그래요. 아마 지금은 그 수가 엄청 많이 늘었다고 보는데, 복지부나 복, 저, 그, 국토부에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전면적으로 전국에 걸쳐서 이런 비주택 거주자의 현, 현황을 좀 한번 조사해 볼 용의는 없으신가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한, 한번 뭐 비닐하우스에서 사시는 분, 컨테이너, 또 심지어 움막에도 사시는 분도 있다 그러는데, 수십만이 거주하고 있는데 이렇게 실태 파악도 안 되고 있다는 건 좀 문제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저희가 정기적으로 조사하는 주거 실태 조사를 통해서 예,
그걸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